사십이 세 때부터 이렇게 빚을 지고, 어, 돈을 벌러 나갔다가 한 오십오 세까지 정말 열심히 쉬지 않고 밤에 잠도 안 자고 그렇게 일을 했는데요. 밤에 잠 안 잔 건 한 사십오 세쯤 무렵에서부터 한 사십팔 세까지, 그때는 정말 거의 이, 삼 년 동안은 잠을 자지 못하고 일을 했어요. 그렇게 열심히 한 결과 이제 어느 정도 오십 대가 되니까 이제 빚은 다 갚아지고, 그렇게 이제 이렇게 살면은 무리 없이 살겠다 싶을 때 집을 오십 대 중반에 하나 사고, 그동안 이제 팔았던 집을 아파트를 하나 샀습니다. 먼저 이렇게 샀는데, 사고 나서 딸이 출가를 하고, 그 다음에는 어, 출가를 하고, 출가를 한, 하나 했으니까 딸 하나 아들 하나인데, 이제 이런 식으로 벌어가지고 좀 이제 노후 대책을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쯤에 그때부터 이제 아프기 시작을 한 거예요. 제가 아예 보내놓고 오십오 세 때쯤, 그때쯤 이렇게 오십견이 와가지고 어깨가 너무 아프고, 그 다음에 어, 한쪽 어깨가 아프니까 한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틀어져서 허리가 아파갖고 자리에서 일어나지를 못해가지고 한 오 개월 정도, 육 개월 정도는 거의 그냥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. 침대에서 못 일어나니까 당연히 일을 못하니까 수입이 없겠죠. 저희는 이제 일하는 대로, 어, 매출 오르는 대로 이렇게 수입이 들어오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, 음, 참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. 저는 굉장히 건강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아픈 적이 거의 없고, 삼십 대 때도 어디 이렇게 놀러 가거나 수련회 가거나 하면 삼 박 사 일 동안 절대 잠을 자지 않고 그냥 기도하거나 놀거나 이렇게 했기 때문에 교회 집사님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할 정도로 아주 징그럽다고 그럴 정도로 체력이 좋았었는데, 그렇게 뭐 돈 걱정 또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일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그렇게 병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오십 대 때 생각한 게, 아, 건강이 너무나 중요하구나. 여러분들 오십이 되면은요, 건강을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스포츠센터 다니는 것도 빚을 지고 나서 끊어버렸지만은 그것이 오히려 더 눕게 되니까, 병원비는 말할 것도 없지만 제가 병원을 잘 안 가니까, 그런데 벌지 못하니까 충격이 너무 크잖아요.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 때는 모르죠. 모르는데 이제 오십 대 되니까 그게 이제 후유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일을 많이 못하게 됐어요.
이제 난리 났잖아요. 집 하나 겨우 했는데 아이 하나 보내고 또 하나가 남았는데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까? 내 노후 대책은 어떻게 하겠어요? 그 다음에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, 그래, 이제 집을 사야 된다. 작은 거라도 아파트를 한 이십 평대를 몇 개를 사서 이걸 세를 주면 난 노후 대책을 할 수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부지런히 해가지고 아파트를 사러 갔는데 천만 원이 부족한 거예요. 갭이 삼천오백만 원이었어요. 그때 이십오 평 아파트가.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밖에 나한테 없었기 때문에 누구한테 천만 원을 빌리면 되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고, 너무 남 빚 갚는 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몇십 년 동안 정말 내가 아우, 그 한 이십 년 동안 고생했기 때문에 어, 천 원도 빚을 안 지고 사는 게 그때부터 철칙이 돼가 지금도 저는 은행 융자도 은행 융자 일 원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, 좀 고민하면서 힘들면서 몸이 힘들고 또 허리도 아프고 또 체중도 늘고 그때부터 그렇게 힘든 여정이 시작이 됐는데, 어쨌든 어쩌지 해서 그 다음 해에는 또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못 사고 그때는 이제 집값이 올라가지고 빌라를 사게 됐죠. 강남 근처에다가. 그렇게 하나를 사니까 또 어떻게 조금 움직이니까 금방 또 하나를 또 사게 되더라고요. 더 사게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부동산 자산이 저한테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럼 여전히도 이 집은 융자를 갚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융자를 많이 끼고 집을 샀거든요. 그때. 어, 그때 집값이 최고 바닥대였으니까 많이 융자를 끼고 샀는데 아파트를 그 빚도 못 갚는 상태에서 계속 이제 다른 자산을 불러나가는 거였었죠. 왜냐하면 그 방법 아니고는 내가 이렇게 일을 해서는 한계가 있었고, 그 삼억 오천이라는 빚을 갚는데도 거의 한 뭐 이십 년이 걸렸잖아요. 그러면은 뭐 삼억 오천을 벌어서 내가 노후대책 하려면 그때는 몇 살이겠어요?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걸 깨닫고, 여러 가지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죠. 부동산 책하고 부자를 만나본 결과 그렇게 했다고. 그렇게 해서 이제 불어나는데 오십오 세 때 집을 사고 제가 일을 그만두게 된 건 육십이 세예요. 그러니까 불과 칠 년 만에. 그렇다고 제가 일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일을 많이 할 수가 없잖아요. 아프니까. 몸이 건강이 좋지 않았으니까. 그렇게 한데도 칠 년 만에 그만둘 수 있었던 거는 계속 그 자산이 자산을 불어나는 그 결과를 낳게 되더라고요. 처음에 살 때만 힘들지 그 다음에 뭐 이 년 차, 삼 년 차, 사 년 차 되니까 이제 세가 오르니까 그것으로 또 하나를 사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여유가 생기니까. 그리고 또 아들이 장가를 가게 되고 그 중간에. 근데, 근데 그 아들이 장가 가기 간 후에 이제 집을 늘리게 됐죠. 왜냐면 이 아이가 갈 때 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렇지만 우리 아들이 너무 효자래서 자기는 융자를 내게 되면 안 가겠다고, 장가를. 누나 시집 갈 때도 그렇게 융자 내갖고 엄마가 힘들게 했는데 나까지 그럴 수 없다 해가지고 끝까지 거부를 집 담보해서 다시 융자를 내자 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. 지금도 융자가 많이 있는데 또 내면 어떻게 엄마가 해나가겠냐고. 정말 그 아들이 그렇게 했던 것이 결정적인 정말 내 인생의 노후 대책에 아주 신의 한 수였었어요. 그때 만약에 정말 융자를 냈더라면 저는 아직까지도 아마 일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빠른 나이에 어 거의 육십이 세라고 했지만 육십 세쯤에 그만둔 거예요. 육십 대 말쯤에 그렇게 그만두게 되고, 어 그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 제가 이렇게 몸으로 하는 일은 안 하고 세 가지 직업이 있었다 했잖아요. 남편이 직장 가지고 있고 제가 또 이렇게 전화로만 하는 그 사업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 하나만 하고 있는 거죠, 지금은. 근데 그게 없어도 살 정도가 돼서 제가 일을 그만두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어쨌든 이 자산이 없으면 그만둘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사십 대, 오십 대 때 그걸 신중히 생각을 하고, 지금 내가 형편이 힘들고 단돈 천만 원도 없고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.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이라도 이렇게 모으다 보면 결국은 계속 하려고 하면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되잖아, 일을 이렇게 빠른 시기에. 뭐 더러 어떤 사람들은 뭐 칠십까지 일을 한다고 하지만, 물론 이제 몸으로 하는 일은 안 하지만 하고는 있죠. 그렇지만 그 일이 아니더라도 이제 살 수가 있는 기반이 돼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융자는 그럼 어떻게 됐냐, 갚았냐? 갚지 않고요. 그 집을 월세 줬기 때문에 월세에서 갚아 나가고 있어요. 융자하고 원금하고 이자, 이자하고 같이 갚아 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보증금 받은 것으로 이쪽에 좀 나와서 그 사글세 보증금 받은 값으로 아파트 이십오 평을 조그만 걸 사가지고, 여기는 워낙 싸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평안하게 이렇게 텃밭 가꾸면서 파프리카, 뭐 가지, 고추 다 있습니다. 토마토는 농사를 워낙 잘못 지어가지고 제가 이제 정리하고 있어요. 배추, 무 심으려고. 그래서 여러분, 자산을 꼭 가져야 됩니다.